오늘도 제가 촬영이 있어서 촬영장을 아침부터 가고 있습니다. 아, 나 아침은 아니구나. 한 열두 시 정도? 오늘의 또 촬영은 얼마나 길지 가서 확인해 볼까요?
여기가 바로 이터널 소드m 게임 광고 영상 촬영장입니다. 오늘 촬영은 모두 사무실 내에서 진행됐고요. 어떤 식으로 진행했는지 잠시 구경해 보시죠.
演员 ready，一二三，走。
현재 코로나 때문에 촬영장 안 간 지 진짜 오래됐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촬영장 가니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촬영장 현장도 찍을 수 있고 또 제가 실제로 일하고 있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매니저가 천직인가 봐요. <laughs>
Ready，演员 ready，一二三，走。
우리 이제 썸 그만 타고 사귀면 안 될까?
我别的地方有吗？我身体有吗？
오늘 첫 촬영 어떠십니까?
떨렸지만 팀장님의 응원과 모두의 염원을 위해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가식적인 멘트. <laughs>
힘들었지만 다 같이 고생한 건 참 기쁜 영광이고 여러 선배님들과 광고주님들과 너무 착한 모델분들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앞으로 저희 열심히 더 일을 해보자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지금 촬영은 끝냈고 이제 오늘 토요일인데 친한 동생 또 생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일 잔치를 하러 한인타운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파리바게뜨에서 케이크 사야지.